자, overloading이 같은 이름으로 여러 개의 함수를 만드는 건데 이게 왜 필요하냐면 함수가 반환형, 함수 이름, 그다음 매개 변수 이런 식으로 지금 구성이 되어 있잖아요. 근데 이 매개 변수에 어, 다양한 값이 들어올 수가 있어요. 뭐 한 번은 int형으로 들어올 수도 있겠죠. 그리고 더블형으로도 들어올 수도 있겠죠. 근데 만약에 이게 overloading이 지원이 안 된다. 그러니까 overloading이 되면은 이렇게 같은 이름으로 그냥 이 매개 변수 부분만 바꾸면 돼요. 뭐 더블형으로 들어오면 이 녀석이 호출된다. 그리고 뭐 string이 만약 들어온다. 그러면 요 녀석이 호출된다. 이런 식으로 내부적으로 overloading을 통해서 작동이 되면 사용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도 편하겠죠. 왜냐하면 호출할 때 그냥 함수 이름 일 하면은 자동으로 이 첫 번째가 호출될 거고 함수 이름 일 점 오 이렇게 넣어주면 자동으로 두 번째가 호출되겠죠. 그리고 뭐 함수 이름 뭐 문자 이런 식으로 만약에 이 녀석을 호출할 경우에는 세 번째 녀석이 어, 호출되겠죠. 그런데 만약에 overloading이 지원이 안 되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일일이 함수 이름이 막 이렇게 다르게 지어줘야 되겠죠. 그러면 이- 이거 호출할 때도 굉장히 힘들어지죠. 자, 개발자가 일을 이렇게 전달하고 싶은데 어떤 함수를 호출해야 될지 이제 하나하나 뜯어봐야 됩니다. 에, 아니, 녀석은 아니고 이 녀석도 아니고 이 녀석이구나 하고 이거를 어, 이렇게 사용을 해야 되겠죠. 굉장히 불편하죠. 그 다음에 어, 일 점 오 어, 소수점을 넣어야 되네. 자, 그럼 다시 뜯어봐야 됩니다. 개발자가. 자, 어, 이 녀석은 아니고, 아, 이 녀석을 써야 되구나 하면서 요 녀석을 이렇게 어, 써야 되겠죠. 그러니까 얼마나 불편합니까? 그냥 이 overloading을 이용해서 같은 이름으로 자, 이렇게 통일을 하면은 이런 고민을 할 필요가 없죠. 그냥 같은 이름으로 이렇게 호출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일 넣었을 때 자동으로 얘 호출되고 일 점 오 넣었을 때 자동으로 얘 호출되겠죠. 굉장히 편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 overloading이라는 기법이 있는 거고요.
그래서 뭐 대충 예제를 어, 보겠습니다. 예, 되도 않는 스토리텔링 옛날 옛적 어, 매일 후원금을 받는 스트리머가 살아왔습니다 라고 돼 있는데, 문제가 어, 제가 이쪽 세상을 잘 모르긴 해도 후원 종류가 되게 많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어, 새로운 후원이 생길 때마다 만약에 함수를 새로 만들어줘야 된다면 엄청나게 어, 코드가 지저분해지겠죠. 그리고 제가 만약 개발하다가 아, 못 해먹겠다 하면서 박차고 나왔어요. 그냥 빤스런 도망간 거죠. 그래서 후임 개발자가 들어와서 이 제가 짠 코드를 이제 봐야 되는데, 아까처럼 뭐 함수 이름이 전부 다 이런 식으로 다르게 돼 있다. 음, 그렇다면 이제 분석을 해야 되겠죠. 어, 세- 새로 온 개발자 어디 어, 무슨 무슨 함수들이 후원금 관련 함수들이지? 이렇게 분석을 또 따로 해야 되겠죠. 근데 만약에 overloading을 이용해서 어, 그냥 후원이라는 함수명으로 다 묶어 놓는다면 어, 가독성도 훨씬 좋을 거예요. 그래서 이- 우리는 이제 overloading을 하지 않은 경우하고 어, 활용한 경우 두 가지를 비교를 해볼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overloading을 안 해서 어, 개판 일 분 전 함수 뭐, 안한 소스 코드 해가지고 한번 예시를 만들어 볼게요. 뭐 예를 들면 일단 객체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뭐 스트리머의 하루라는 객체를 만들고, 자, 이 안에 무수히 많은 함수들이 존재합니다. 예, 그래서 사실 클래스 안에 들어가 있는 함수는 method라고 부르긴 하는데 저는 그냥 함수라고 부를게요. 그래서 뭐 어떤 녀석들이 있을 거냐면 우선 후원 관련 함수들이 존재할 거고요. 그 다음에 기타 잡다한 함수들이 있을 겁니다. 근데 이게 막 뒤섞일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가독성이 떨어지겠죠? 후원 관련 함수들을 일단 쭉 만들어 볼게요. 뭐 정기 구독을 받을 수도 있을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리턴도 해줄게요. 나중에 출력을 해봐야 되니까. 그 다음에 또 어떤 식으로 <laughs> 후원을 받지? 어, 음성도네, 그쵸? 음성도네라는 함수를 또 따로 만들어서 매개, 이거의 경우에는 매개 변수의 값이 두 개 들어오는 경우겠죠. 그래서 리턴해서 정기구독 더하기 음성도네 이렇게 있을 거고, 그 다음에 또 새로운 후원 방식이 또 생긴 거예요. 그럼 새 후원 방식이 또 생김, 또 별도의 함수 만듦 이라고 제가 주석을 달았는데, 오버로딩을 안 쓸 경우 또 별도의 함수를 만들어야 한다. 점점점. 자, 그래서 또, 어, 이, 이거 이름 쓰는, 이름 짓는 것도 사실 굉장히 고민을 해야 되는데, 전 귀찮아서 그냥 대충 짓는 거죠, 지금. 어, 어차피 이거 폐, 폐기 처분할 겁니다. <laughs> 강의 다 찍고 나면. 그래서 이거의 경우에는 뭐 세 가지를 받는 경우입니다. 매개 변수에. 자, 요런 식으로 굉장히 많아요. 뭐 기타 등등, 기타 등등 한 이십 개 정도 된, 된다고 어, 퉁치겠습니다. 어, 자, 이십 개 후원 방식이. 자, 이걸 제가 다 쓰고 싶지만 너무나도 <laughs> 힘들기 때문에 아, 그냥 몇 가지만 그 쓰겠습니다. 이 더블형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아, 그냥 복사 붙여넣기 해서 요, 요, 요걸 복사해서 더블형. 자, 더블형도 하나 만들어 볼게요. 더블형은 택배, 택배를 받는 경우도 있겠죠. 택배 받기. 그래서 택배의 경우 뭐 이 점 이 킬로그램 이런 식으로 소수점이 붙잖아요. 그러니까 더블형으로 지금 했고요. 그래서 리턴, 리턴은 택배, 그냥 <laughs> 리턴 택배. 자, 그 다음에 스트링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String, string, 음, string. String은 뭐 편지 받기, 편지를 받을 수도 있겠죠. 뭐 편지 안에 돈이 있나? 아무튼 정성스러운 편지가 이렇게 들어오면, 자, 어, 리턴을, 음, 정성스러운 편지를 리턴을 해주고요. 자, 이 보시면은 함수가 굉장히 막 많죠. 이게 다 섞여 있어요. 근데 이 와중에 기타 잡다한 함수들이 또 이 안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뭐 예를 들면 void 후원과 상관없는, 상관없는 기타 등등 함수들 이라고 구분을 일단 지어줄게요. 근데 이런 주석을 안 다는 사람들도 많죠. 그래서 overloading을 안, 쓰-, 안 쓸 경우에, 어, 주석도 없어. 그러면 이런 무수히 많은 함수들이 막 섞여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제 한눈에 구분하기 좀 힘들겠죠. 그래서, 어, 잡다한 함수 뭐하지? 뭐 밥 먹기가 있을 거고요.
밥 먹기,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지? 아, 똥 싸기, 똥 싸기, 그 다음에 뭐 기타 등등, 어, 씻기. 자, 대충 여기까지만 할게요. 이 더 만드는 거는 시간 낭비 같고. 자, 그래서 이제 이거를 사용을 하려고 했더니 이 중에서 뭘 써야 될지 다 봐야 되겠죠. 굉장히 복잡해져요. 그래서 일단은 요 함수들 쓰려면 어, 메모리에 이 객체를 할당을 해야지 쓸 수 있을 겁니다. 스트리머의 하루라는 객체를 일단 메모리 할당을 해보겠습니다. new 스트리머의 하루. <laughs> 자, 일단 이렇게 해서 객체를 생성하고요. 방송 켬. 자, 메모리 할당했습니다. 자, 이제 방송, 방송을 켰으니까 어, 트수들이 어, 후원을 하겠죠. 그래서 오늘 수익 영 하고 오늘 수익에 불불해서, 자, 이 트수들이 후원을 할 때마다 이 수익금을 어, 정리를 해야 되는데 어, 어떤 걸 <laughs> 써야 될지 혼란스럽죠. 그래서 이제 위에 찾아보고 매개 변수에 만약 하나의 값이 들어간다 그러면은 이게 맞나 봐- 자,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봤더니 어, 이게 맞네. 자, 하나의 값만 들어가네 하면서 내려갑니다. 자, 이런 식으로 써야 돼요. 오버로딩을 안 쓸 경우에 확인을 하고 이, 이 맞는 변수명을 따로 적어줘야 되겠죠. 그래서 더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 정기 구독뿐만 아니라 음성 도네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녀석은 어, 어, 매개 변수가 두 개가 들어가니까 요 함수를 써야 되겠죠? 그래서 뭐 요거의 경우에는 땡땡땡님이 일 개월 먹여 살립니다 라는 멘트가 나올 거고, 여기서는 뭐 구독 플러스 어, 음성 도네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자, 하, 하나만 더 해볼게요. 그래서 자, 이번에는 어, 도네가 세 개가 들어왔어요. 근데 매개 변수에 세 개의 값이 들어왔죠. 그럼 다시 올라가서 확인해 봐야 된다. 어, 매개 변수 세 개인 함수가 뭐였지? 하면서 어, 아, 이 녀석이었구나 하면서 이, 이걸 이렇게 써야 되겠죠. 그러니까 굉장히 불편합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자, 힘든 하루를 마치고 이제 오늘 수익을 수익금 정산을 해야 되겠죠. 콘솔로 write line 해서 음, 오늘 수익 그 다음에 아, 에, 따옴표를 안 붙였네. 정신이 없군요. 자, 오늘 수익해서 오늘 수익 해서 이제 출력을 해서 확인을 하는 거죠. 자, 그런데 다음날 되니까 문제가 생겼어요. 이런 다양한 종류의 돈해가 어, 쉴 새 없이 쏟아진 거죠. 그러면 할 때마다 이제 찾아야 되겠죠. 그러니까 너무 불편한 거예요, 쉽게 말해서. 그래서 함수가 많아질수록 이제 쓰기가 힘드니까 오버로딩을 이용해서 모든 후원금을 하나의 함수명으로 이제 묶어서 관리하기로 했다라고 <laughs> 어, 이야기가 있죠. 그래서 저 이야기는 사실 별로 중요한 거 아니에요. 제가 만든 건데 이거를 이제 통일을 시켜주겠습니다. 후원이라는 이름으로요. 음, 후원 받기로 할까? 자, 이런 이름으로 통일을 시켜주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오버로딩을 이제 쓰는 거죠. 오버로딩을 이용해서 자, 후원과 관련된 모든 함수들을 이름을 똑같이 아, 변경을 시켜줬어요. 자, 그러면 이제부터는 자, 너무너무 쓰기가 쉬워졌죠. 이제 후원이 어, 세 종류가 들어오든 뭐 두 종류가 들어오든 한 종류가 들어오든 그냥 같은 함수명으로 받으면 돼요. 굉장히 편해졌죠. 그 다음에 뭐 다른 종류의 선물도 지금 이제 후원도 들어오겠죠. 뭐 집으로 뭐 택배 선물이 온다. 자, 그러면 오늘 택배 이 녀석은 더블형이죠. 그런데 뭐 더블형도 문제가 없죠. 오늘, 오늘 택배에다가 자, get money 해서 후원 받기 해서 이 안에다가 이번에는 위에는 정수형이었는데 이번에 소수점을 넣어 주겠습니다. 소수점. 자, 그래도 문제가 없죠. 왜냐하면 이 소수점이 들어가면 프로그램이 내부적으로 자동으로 이제 찾습니다. 자, 더블형 얘 아니고 얘도 아니고 얘도 아니고 이 녀석이구나 하면서 얘를 호출하는 거죠. 그래서 이 내부적으로 자동으로 이게, 어, 맞는 함수를 호출해 주기 때문에 개발자는 이제 신경 쓸 필요가 없겠죠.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값이 들어오는데 뭐 예를 들면 음, 갑자기 뭐 오 점 오 킬로그램의 개이한 선물이 도착했다, 이런 상황인 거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선물이 어느 정도 들어왔는지 또 출력을 해볼 겁니다. 그다음 이번엔 편지, 이번엔 편지가 또 도착했어요. 스트링형입니다. 자, 오늘 편지 해서 오늘 편지에 어, 같은 함수를 통해서 이번에는 string형을 전달을 해볼게요. 어, 뭐 하지? 뭐 대충 적겠습니다. 뭐 이런 편지가 도착했다는 거죠. <laughs> 어, 그래서 이렇게 string형으로 값을 전달하면 이제 내부적으로 찾겠죠. string 아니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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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녀석이네 하면서 이 함수를 <laughs> 호출을 해주겠죠. 그러니까 굉장히 편합니다. 같은 이름으로 지금 다 사용을 하고 있죠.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자, 힘든 하루 끝났어요. 하루 종료. 그래서 오늘 하루를 정리를 해주겠습니다. 오늘 택배는 얼마나 들어왔을까? 오늘 택배 수량. 아, 그냥 오늘 택배 하자. <laughs> 예, 그 다음에 오늘 편지. 그래서 오늘 편지 해서 확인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정상적으로 자, 값이 지금 들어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같은 함수명으로 사용을 하는 게 overloading이다. 이게 결론이고요. 이렇게 끊기가 좀 그렇죠. 사실 이 예제 만들면서 좀 거시기 했는데 클래식 예제를 또 어, 해보겠습니다. 클래식 예제. 그러니까 뭔가 정상적인 예제. 이걸 또 마지막으로 연습을 해볼게요. 대표적인 예제가 보통 계산기를 많이들 예제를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계산기 어, 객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Overload calculator. 자, 그 다음에 이 안에 함수가 들어가 있겠죠. 그래서 public 하나는 int형으로 반환을 시킬 거고요. int a, int b 해서 return은 a 더하기 b를 리턴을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int가 아니라 더블로 한번 반환을 해줄 거고요. 그 다음에 float, float으로 예, 이번에는 반환을 해보겠습니다. Float. 자, 그 보시다시피 같은 함수명으로 지금 어, 다 선언이 되었는데 보시면 이 매개 변수에 어떤 값이 들어오느냐에 따라서 다른 녀석이 이제 호출되겠죠. 그래서 요 녀석을 어, 한번 호출을 시켜 보겠습니다. 이 안에서 호출할까요? Static 어, 메인 함수는 반드시 있어야 되니까 메인 함수 안에서 자, 객체를 어, 할당을 하겠습니다. 객체 할당해야지 쓸 수 있겠죠. 저 함수들을.
자, 메모리에 할당을 시켜주고요. 그 다음에 한 번은 계산기를 쓸 때 우리가 어, 정수형으로도 계산기를 쓰지만 어, 실수형으로도 계산기를 쓸 수가 있겠죠. 그래서 다 같은 함수 이름으로 호출하는데 float으로 만약에 전달한다. 그러면은 이 녀석을, 이 녀석이 호출될 때 float형이 들어가면은 자동으로 이 녀석이 지금 동작을 하겠죠. 마찬가지로 더블형, 더블형의 경우에도 같은 함수명을 썼지만 자, 매개 변수에 이렇게 더블형 타입으로 값을 넣어주면 요 녀석이 이제 동작하겠죠. 자, 그래서 문제없이 출력이 되는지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하나는 i 찍어 볼 거고요. 자, 이 녀석은 j, 이 녀석은 k 해서 출력을 하면 정상적으로 동작을 합니다. 삼 더하기 오는 팔. 자, 결과 나왔죠? 그래서 결론을 정리하자면 같은 이름의 함수명으로 예, 이렇게 들어오는 값에 따라서 다른 녀석이 호출되는 것, 이런 방식이 overload 방식이다 <laughs> 하고 정리를 하겠습니다.